살아오면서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 오랫동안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구나 하며 실망했던 기억 말입니다. 사람의 진짜 모습은 평범한 일상에서가 아니라 특별한 순간에 드러납니다. 평상시에는 누구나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이 닥치면 그동안 감춰왔던 본심이 고스란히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은 그런 순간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 수 있는 다섯 가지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사십 대 중반의 남성이 있었습니다. 같은 동네에서 십 년 넘게 살며 인근 주민들에게 좋은 평판을 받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평소 인품이 좋다고 소문이 자자했고 누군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먼저 나서서 도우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유산 문제가 생겼습니다. 형제들 사이에서 조금씩 의견이 갈리기 시작하더니 결국 법정 다툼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드러난 그분의 모습은 지금까지 보여왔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평소 그렇게 점잖던 분이 형제들을 상대로 하는 말과 행동을 보면서 주변 사람들은 사람이란 참 알기 어려운 존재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입니다. 이웃이든 친구든 직장 동료든 말입니다. 공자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간을 함께 보내야 그 사람을 안다. 어려움을 함께 겪어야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안다. 참 깊은 말씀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하나를 더 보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순간을 함께해야 그 사람의 진심을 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사람을 판단할 때 주로 보는 것은 평상시의 모습입니다. 일상에서 보여주는 말투, 행동, 표정들 말입니다. 하지만 일상은 어느 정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할 수 있고 나쁜 면은 감출 수도 있습니다. 마치 무대 위의 배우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특별한 순간이 오면 어떨까요? 갑작스럽게 닥친 상황에서는 평소에 준비해둔 가면을 쓸 여유가 없습니다. 그때 나오는 반응이야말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에 가깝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살펴볼 다섯 가지 순간은 바로 그런 순간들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다섯 가지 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돈이 오가는 순간입니다. 둘째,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대하는 순간입니다. 셋째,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닥친 순간입니다. 넷째, 크든 작든 성공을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다섯째, 아무도 보지 않는 혼자만의 순간입니다. 각각에 대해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아, 그런 일이 있었지 하며 떠오르는 기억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는 이유는 남을 비판하거나 판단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을 이해하는 지혜를 얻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자는 것입니다. 먼저 돈이 오가는 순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돈이라는 것은 참 신기한 존재입니다. 그 자체로는 종이나 금속 조각에 불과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한 사십 대 초반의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알고 지낸 친구가 사업을 시작한다며 투자를 부탁해왔습니다. 그 친구는 평소 신뢰할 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큰 고민 없이 목돈을 투자했습니다. 처음 몇 달은 좋았습니다. 정기적으로 수익 보고를 해주고 고마워하는 마음도 자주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어려워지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연락이 뜸해지고 만나자고 하면 핑계를 대며 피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여러 사람에게서 돈을 받아놓고도 제대로 된 사업 계획조차 없었던 것입니다. 평소에 아무리 좋은 사람처럼 보여도 돈이 걸린 순간에 그 사람의 진짜 가치관과 성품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례를 보면 한 사업가가 사업이 어려워져서 투자금을 제때 돌려드리지 못하게 되자 직접 찾아가서 사과하고 분할 상환 계획을 세워서 끝까지 책임을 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본인의 생활비를 줄여가면서라도 약속을 지키려 노력하는 모습을 보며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분이야말로 진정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돈은 사람의 욕심과 책임감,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심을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시험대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대할 때입니다. 이런 장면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사람이 상사 앞에서는 굽실굽실하다가 부하 직원이나 서비스업 종사자들에게는 함부로 대하는 모습 말입니다.
한 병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진료 대기 시간이 길어지자 한 환자가 접수 직원에게 큰 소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바쁜 사람인지 알아? 예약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몇 시야? 그 사람의 목소리는 복도 끝까지 들렸고 다른 대기 환자들도 모두 불편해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접수 직원은 젊은 여성이었는데 계속 고개를 숙이며 죄송하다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뒤에 그 사람의 진료 순서가 되어 의사 앞에 앉은 모습을 보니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좀 예민해져서요. 잘 부탁드립니다. 하며 굽실거렸습니다. 반면에 같은 상황에서도 수고하십니다. 환자가 많아서 힘드시겠어요. 라고 말하며 오히려 직원을 위로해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사람 역시 오래 기다린 것은 마찬가지였는데 말입니다. 진짜 품격 있는 사람은 상대가 누구든 일정한 예의를 지킵니다. 상대의 지위나 힘에 따라 태도를 바꾸지 않습니다. 오히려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더 따뜻하게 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모습에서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을 볼 수 있습니다. 힘이 있을 때 힘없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그 사람의 진정한 됨됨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닥쳤을 때입니다. 평상시에는 누구나 침착하고 이성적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어려운 상황이 닥치면 어떨까요? 그때야말로 그동안 쌓아온 내면의 힘과 성숙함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한 단체 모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정기 모임을 위해 단체로 여행을 갔는데 갑자기 폭우가 내리면서 계곡 물이 불어났습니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 막혀버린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의 반응이 제각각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곳을 왜 택했냐며 계획을 세운 사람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빨리 일일구에 신고해야 한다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은 달랐습니다. 조용히 주변 상황을 파악하고 일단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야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연로한 사람들을 먼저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으로 대안 경로를 찾아보며 차분하게 상황을 정리해 나갔습니다. 결국 그 사람의 침착한 대처 덕분에 모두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특별히 눈에 띄지 않던 사람이었는데 그 순간에 진짜 리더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그 사람이 평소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왔는지, 얼마나 성숙한 사람인지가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네 번째는 성공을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역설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어려울 때보다 잘 될 때 사람을 제대로 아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어려울 때는 대부분의 사람이 겸손해지고 도움을 구하게 되지만 성공하면 본래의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한 사업가가 작은 사업을 시작해서 십 년 넘게 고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고 항상 고마워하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크게 성공하면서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도움을 줬던 사람들과는 이제 레벨이 다르다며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새로운 인맥들과만 어울리려고 했습니다. 어려울 때 무료로 도와줬던 전문가들에게는 이제 실력 있는 사람들과 일하려고 한다며 연락을 끊었습니다. 마치 과거의 인연들이 부끄러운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성공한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업가는 사업이 잘 되면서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을 챙기려고 노력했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많은 분들의 도움 덕분이다라고 하며 어려운 시절에 도와줬던 사람들을 절대 잊지 않았습니다. 성공은 그 사람 안에 숨어있던 진짜 가치관을 끄집어내는 것 같습니다. 성공을 혼자만의 것으로 여기는 사람인지 아니면 함께 나누려는 사람인지가 그때 드러나는 것입니다. 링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진짜 시험대는 역경이 아니라 권력과 성공이다. 마지막은 아무도 보지 않는 혼자만의 순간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진실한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할 필요도 없고 좋은 인상을 남기려고 애쓸 필요도 없는 순간 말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편의점에서 계산할 때 점원이 실수로 거스름돈을 더 준다면 어떻게 할까요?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서 정직하게 돌려주는지 아니면 그냥 가져가는지에 그 사람의 양심이 드러납니다. 또 다른 예로는 뒤에서 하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앞에서는 칭찬하다가도 그 사람이 자리를 뜨면 험담을 시작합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없는 자리에서도 그 사람의 좋은 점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작은 차이들이 쌓여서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다섯 가지 순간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돈이 오갈 때, 약자를 대할 때, 위기가 닥쳤을 때, 성공했을 때, 그리고 혼자 있을 때 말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목적은 다른 사람을 판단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이라는 존재의 복잡함을 이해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자는 것입니다. 누구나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 다섯 가지 순간에서 항상 올바르게 행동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이런 기준들을 마음에 새겨두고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느끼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을 이해한다는 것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모습까지도 포함해서 그 사람 전체를 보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작은 성찰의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지혜와 함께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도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